짜잔, 엑시트의 제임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제품이 아닙니다. 바로 남자의 로망입니다. 남자의 로망 그런 거 아닙니다. 예, 여러분한테 <laughs> 그런 거 아니고요. 네, 눈 감지 말아주시고요. 예, 멋진 이상한 상상하지 마시고요. 남자의 로망이라면은 누구나 꿈꾸는 그 최강의 정말 타노스급의 엔드게임급, 정말 더 이상 업그레이드를 할 수 없는 최고 스펙을 가진 게이밍 데스크탑을 가지고 있는 것이, 그래서 모든 게임을 풀옵션으로 달리는 그런 게 남자의 로망 아닐까 저는 예전부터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남자의 로망은 최고 스펙을 가진 게이밍 데스크탑 오멘 875-1089KR입니다. 예, 뭐 넘버링이 뭐 그렇게 되어 있는 거고, 사실 이 제품은 닉네임이 따로 있습니다. 오멘 오벨리스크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있지만 이거는 대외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로 검색을 해봤자 이 제품이 검색되진 않습니다. 그냥 오멘 875라고 검색을 하시면 검색이 될 겁니다. 자, 이 제품이 왜 남자의 로망인지, 왜 최고 스펙인지, 그리고 어떤 게임을 풀옵션으로 달릴 수 있는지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랑 같이 한번 달려볼까요? Let's go!
주요 스펙부터 살펴볼게요. 예, CPU는 인텔 i9 9900K, 오, 예, 그래픽카드는 RTX 2080Ti. 와, 여기서 이미 끝장이 났죠. 그리고 예, 램은 그냥 일반 램이 아니라 킹스톤사의 Hyper X Fury DDR4 2666 16기가 램 하나가 꽂혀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4개 포트에 하나가 꽂혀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저장 용량은 512GB NVMe SSD와 그리고 2TB 하드가 꽂혀져 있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이미 저는 끝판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더 이상 뭐 바랄 게 없어요. 더 이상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예. 디자인을 보시면은 외관이 약간 좀 심심하게 되어 있어요. 네, 뭐 어떤 제품은 되게 화려하게 막 샥샥샥샥 막 깎여져 있고 막 이렇게 막 휘황찬란하게 되어 있는데 오멘은 약간 심심합니다. 근데 이게 장점이다 단점이 될 수 있어요. 단점은 뭐 화려하지 않는 디자인이 될 수 있고요. 장점이라고 한다면 이런 좀 약간 투박하면서 LED로 RGB로 포인트를 준 디자인이 좀 질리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 스웨덴 뭐 이케아 가구가 뭐 질리지 않는다, 뭐 좋다라고 하는 이유가 되게 단순해요. 근데 단순한 것이 질리지가 않고 오래 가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건 저희 경험인데 옛날에 제가 게이밍 데스크탑을 샀거든요. 근데 저희 어머니가 이걸 보시고 야, 너 이거 게임하려고 이거 샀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이게 일반 데스크탑인지 <laughs> 게이밍 데스크탑인지 헷갈려요. 어머님한테 혼내지 않아도 <laughs> 될 만한 디자인입니다. 네, 잡소리고요. 오멘은 제가 쓰던 880도 그랬지만은 그렇게 막 화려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게이밍스러운 디자인을 버리지 않았고 적절하게 잘 섞은 아주 밸런스가 좋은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멘 오벨리스크라는 이름답게 약간 이 앞면부가 이게 탑처럼 보이죠. 네, 그런 면에서는 이 닉네임을 잘 살린 것 같습니다. 이 용량은 25리터예요. 데스크탑이 왜 용량을 따지냐? 데스크탑의 크기를 표시하는 그 단위는 리터입니다. 그래서 이 오멘 875 제품은 25리터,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오멘 880 제품은 32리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부피가 좀 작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책상 위에 올려놓고 쓰는데 책상이 작으신 분들은 이런 32리터짜리 큰 데스크탑 사이즈보다는 25리터짜리 케이스 사이즈를 사용을 하시는 게 공간 구성이나 활용에도 매우 좋습니다. 포트는 간단하게 USB가 한 8개 정도 있어요. 그래서 포트는 전면에 USB 3.1 1세대 2개랑 헤드폰, 마이크 콤보, 그리고 전원 버튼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에는 USB Type A 3.1 2세대 2개, 그리고 3.1 1세대 4개, 오디오 잭, 그리고 HDMI DP2, DP 2개, 그리고 Thunderbolt 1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Thunderbolt 하나 들어간 게 좀 특징이죠. 포트는 많은데 기본적으로 키보드, 마우스, 뭐 오디오 잭, 뭐 그리고 헤드셋도 요즘 USB로 나오죠. 그래서 헤드셋 연결하면은 8개 가지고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 넉넉한 USB 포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HDMI랑 DP2가 2개 정도 꽂혀져 있다는 거는 나중에 HDMI랑 뭐 듀얼이랑 트리플로 사용을 했을 때도 충분히 잘 구성이 될 수 있는 그런 확장을 잘 할 수 있는 포트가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의 장점이 업그레이드를 되게 쉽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커버도 예전에는 뭐 나사 이렇게 빼서 열리고 해야 되는데 지금은 오멘 같은 경우는 여기 뒤에 internal access 버튼을 누르면 문이 커버가 되게 쉽게 열리고, 그리고 하드도 이렇게 잡았다 빼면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연결하고 싶으면 끼워 넣으면 돼요. 되게 쉽죠? 그리고 하드 베이도 하나가 남아서 SSD랑 그리고 하드 두 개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되게 어렵게 생각했던 분이라면은 되게 쉽게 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이런 거는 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오멘 Command Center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멘 데스크탑의 뭐 오버클럭이라든지 중요 부분에 대한 어떤 수치와 여러 가지를 이제 보여줄 수가 있는데, 예, 첫 번째로는 시스템 중요 부분은 GPU 사용률과 그리고 CPU 사용률 그리고 메모리 사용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뭐 밑에는 네트워크의 다운로드와 업로드 속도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버클럭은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더 좋은 성능을 위해서는 약간 오버클럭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어렵게 할 필요 없이 오멘 Command Center에서 바로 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명은 바꿀 수가 있어요. 뭐 요 앞에 로고 부분과 요 안에 있는 그런 조명을 바꿀 수가 있고요. 그리고 네트워크 부스트는 제가 만약에 게임을 할 때 핑이 좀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인터넷 속도가 좀 안 좋아요. 그러면은 다른 프로그램에 사용되는 인터넷 속도를 다 죽여버리고 이 게임에만 집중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트워크의 연결량을 조절할 수가 있다. 그래서 극단적으로 말하면은 제가 만약에 뭐 배그를 한다, 오버워치를 한다, 그러면 오버워치에만 인터넷 속도를 다 몰아 넣을 수 있다. 장점을 가진 기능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이 지포스 RTX 같은 경우는 이 안에 조명을 또 바꿀 수가 있습니다. 똑같아요. 옵션은요. 뭐 유니콘이 좀 추가된 거 빼고는 똑같습니다. 사용자 지정을 통해서 또 바꿀 수가 있고요. 작년에 나왔던 새로운 기능인데 사실 이게 소개가 잘 안 된 것 같아요. 왜냐면 게임 스트리밍이라는 기능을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되게 간단합니다. 제가 오멘 데스크탑이 있으면 제가 뭐 따로 가지고 있는 윈도우 10이 깔려져 있는 아무 노트북, 스펙과 상관없습니다. 그 노트북이 있다면 밖에서 원격으로 연결할 수가 있어서 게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격 조종 게임 기능입니다. 되게 간단하죠. 뭐 요 그림에 나와 있듯이 이 오멘 PC가 있으면 여기 이제 윈도우 10 깔려져 있는 노트북, 이건 여기에 이제 연결을 해서 모니터랑 연결을 해서 요걸로 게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새로운 시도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오멘 데스크탑 PC를 사용을 하신다면 꼭 한번 시도를 해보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꼭 오멘 875 모델뿐만 아니라 오멘 제품은 거의 다 호환이 됩니다. 호환되는 표는 상품 상세 페이지에 아니면 오멘 홈페이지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거기를 보시면 되고요.